해축팬 1세대가 만드는 축구방송 중거리슛 플러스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도 김민재 소식 업데이트로 돌아왔습니다. 김민재 관련한 소식이요. 일단은 김민재 선수 지금 훈련소에 가 있죠. 대한민국 남자들 다 가는 논산 훈련소, 뭐 전부 다 논산은 아닙니다만 아무튼 군대에 가 있다 라는 게 이제 외신을 통해서도 보도가 돼 있고요. 그렇지만 이 소식 때문에 클릭하신 거 아니죠. 이번 업데이트에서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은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 선수한테 관심이 있다, 요 단계를 넘어서서 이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쟁에서 우위에 섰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로마노 기자가 최신 소스를 이렇게 공개를 해놨습니다. 맨유와 뉴캐슬이 여전히 레이스에 참여 중이지만 바이에른이 콘크리트 찬스, 단단한 구체적인 기회를 가졌다. 7월부터 방출 조항이 활성화되고 그래서 선수를 확신시키기 직전이다. 영국 언론 미러에서도 김민재 소식을 전하면서요. 이태리 소식통을 인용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폴 포지션, 그러니까 우위를 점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이에른 뮌헨이 주 옵션이라고 하네요. 그럼 그 이태리 소식통 얘기 좀 자세히 들어보죠. 어떻게 돼 있냐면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강하게 원한다. 여기 strongly라는 표현이 있죠. 강하게 원한다네요. 그리고 협상이 다음 수시간 내로 시작될 것이다. 아, 우리 투헬 감독. 야, 이렇게 보니까 좀 느낌이 다르죠. 그 명장 투헬 감독의 제자가 된다? 뭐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제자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야, 요거 매력적인데요. 뭐 텐하흐 감독도 대단하긴 하지만 투헬 감독이 워낙 대단하니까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강하게 원한다. 방출 조항을 위해 지불할 용의가 있다. 협상이 이륙 직전이다. 그럼 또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텐하흐 그리고 유나이티드의 팬들의 심정은 지금 어떨까요? 아, 최악이겠죠. 역시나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분노에 찬 맨유 팬들이 나는 이 클럽 싫어 라고 말하고 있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그들의 주된 첫 번째 이적 사인 계약을 하이제킹 할 때요. 맨유 팬들이 분노에 차서 반응하고 있다. 예, 아까 그 디 마르치오를 인용해요. 여기도 앞서 있다. 예, 앞서 있다는 표현. 이제 여기 이제 빠직한 거죠. 그 소식을 들은 분노에 찬 맨유 팬들이 맨유 부끄러운 줄 알아라 라고 막 지금 글을 쓰고 있답니다. 아, 맨유 진짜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안 그래도 지금 맨유가 구단주가 바뀌는 그런 순간이잖아요. 막 판매 협상이 막 오가고 있는, 또 지금 카타르 자본 얘기가 나오고 있죠. 가장 근접한. 근데 아직 확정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있는 경영진들한테 아무래도 비난의 화살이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정말 슬프다. 우리 구단주가 정말 망쳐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이거는 바이에른 뮌헨의 하이제킹 맞죠. 뭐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명문 구단, 진짜 챔피언스 리그 정복의 꿈이 있는 구단 입장에선 좋은 선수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데려오는데 뭐 그 과정 중에 하이제킹이라는 좀 이게 깔끔한 모습은 아니지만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좀 약간 더러운 모습도 보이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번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그 역할을 하게 됐고요. 아마 도르트문트 팬들은 잘 아실 거예요. 예, 바이에른 뮌헨이 얼마나 저열한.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이겨야 되니까, 우승해야 되니까 김민재 선수를 데려가고 싶어한다. 그래서 지금은 폴 포지션 우위에 섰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호국 요람에 들어가 있는 우리 김민재 선수 부디 몸 다치지 않고 무사히 나와서 깔끔하게 최고의 팀으로 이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